새벽빛 묵상, 역대하 16장 1절에서 14절. 새해가 되면은 헬스장 등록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하지만 2월이 되면 절반 이상이 준다고 하죠. 또 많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처음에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주목을 받지만 오래되지 않아서 사라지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아사왕은 시작도 좋았고 아주 오랫동안 잘했습니다. 우상들을 제거하고 성전과 제단을 중수하고 수십만 대군을 하나님만 의지해서 물리쳤습니다. 아사왕의 리더십과 믿음 가운데서 이스라엘은 찾아주시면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은 더 안타깝고 슬픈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와서 라마를 건축하고 이곳을 또 봉쇄해서 압박을 가합니다. 이곳은 예루살렘 북쪽 8km 정도의 요충지인데요. 정치적 군사적인 압박뿐만 아니라 무역의 줄도 또 순례자들의 길도 막히게 됩니다. 하지만 더 많은 군대 앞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했던 그가 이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는 대신에 외교와 동맹을 선택합니다. 아람왕 벳하닷을 의지합니다. 네 아버지와 내 아버지가 맺은 언약처럼 우리도 언약을 맺자. 여기서 약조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언약과 같은 단어입니다. 의미심장하죠. 성전에 헌금으로 들어온 은과 금을 꺼내서 동맹을 산 것입니다. 성전의 금은까지도 동맹의 자금으로 사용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팔아먹은 것과 같습니다. 벤하닷은 그의 말을 듣고서 지휘관을 보내서 북쪽 성읍들을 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왕 바아사는 라마 공사를 멈추고 물러서죠. 아람의 동맹군이 북쪽을 흔들자 바아사는 라마를 포기했고 유다는 그 돌과 목재로 게바와 미스바를 보강했습니다. 국경 방어선의 핵심 성읍들이죠. 그의 계산은 맞아떨어졌습니다. 그의 전략은 먹혔습니다. 위기는 지나갔고 겉으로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보였습니다. 이만한 정치적인 외교적인 성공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리석다고 하십니다. 성공이 아니라 실패라고 하십니다. 한국 대기업의 전직 임원들이 중국 기업의 반도체 기술을 유출해서 수조 원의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들에 대한 재판과 판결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들은 누구보다 성공했고 경제적으로 이득을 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범죄자일 뿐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는 없으십니까? 세상에서 명예와 부를 얻었지만 마음의 평안은 없고 관계도 망가져 있는, 가정도 망가져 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 말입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고 좋은 학교, 좋은 환경 마련해 주는 데는 성공했지만 정작 아이와 마음을 나눈 데는 실패한 부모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하나니를 보내십니다. 과거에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했을 때 주셨던 은혜들을 상기시킵니다. 구스와 룹의 큰 군대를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셨다. 그런데 어찌해서 이 작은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버렸는가? 지금은 하나님이 아니라 아람왕을 의지했으니 전쟁이 내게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 드렸던 성전의 보물이 세상 거래의 뇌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마음은 모아둔 보물에 매달린다. 쌓아둔 재물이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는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나의 신뢰가 있고 나의 안전이 있고 나의 위로가 있고 나의 하나님이 있다. 보물은 곧 우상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사왕은 처음 시험, 큰 시험들은 이겼습니다. 그러나 나중 시험, 작은 시험에서 무너졌습니다. 우리도 큰 문제 앞에서는 정신을 바짝 차리지만 오히려 상대적으로 작은 일에는 타협하거나 내 스스로 해결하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카드 돌려막기를 하듯 사람을 찾아다니고 돈으로 때우고 얕은 수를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는 가장 기가 막힌 방법이라고 생각했겠죠. 9절에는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그를 의지하는 자를 도우신다. 스가랴 말씀에서도 우리가 보았었죠. 오늘날 도처에 CCTV가 있습니다. 방범용이나 감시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경찰관들도 CCTV를 보면서 범죄 현장을 발견하고 더 큰 범죄를 막고 범인을 잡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최근에 홈캠 같은 것들이 해킹되어서 많은 문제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도 비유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돕기 위해서 늘 보고 계십니다. 감시가 아니라 감찰입니다. 그러나 마귀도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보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아사를 감시하고 계셨던 것이 아니라 도움을 주시고 붙드시고 강하게 하려고 계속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아사는 그 눈길을 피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누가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는지 너무 도와주고 싶어 하시고 힘을 더해주고 싶으셔서 온 땅을 두루 살피십니다. 사람을 찾고 수단을 찾고 방법을 찾기 전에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과 눈을 맞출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은 사람들의 폐부를 찌릅니다. 말씀은 수술칼과 같습니다. 그럴 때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살기 위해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 끝까지 완강하게 거부하고 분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사는 귀를 막고 분노하면서 무릎 꿇지 않고 주먹을 더 세게 쥐었습니다. 선지자 하나니를 옥에 가두고 백성들을 더욱더 학대합니다. 모든 죄는 인간이 자신이 곧 판사가 되려 함으로써 존재하고 시작된다라고 칼바르트는 말했습니다. 진리를 거부하고 마음이 더 완강해졌습니다. 겸손히 무릎 꿇으면 새 길이 열립니다. 그러나 말씀을 거절하면 구원의 길은 점점 좁아지고 어두워지고 멀어지게 됩니다. 늘 성령 안에서 부드러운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시간이 지나 아사의 발에 병이 들었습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는 그 노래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가던 아사의 발에 병이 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마지막 돌아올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사들만 찾았습니다. 당시에는 주술적이고 이교적인 치료와 연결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오늘날 그런 의미는 없지요. 모든 동맹, 모든 의학이 나쁜 것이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입니다. 문제는 먼저 하나님을 찾지 않고 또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한다는 데 있습니다. 때와 우선순위가 중요한 거지요. 입만 여시면 혹은 교회 카톡방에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나 깨달음은 하나도 나누지 않으시면서 몸에 좋다는 것만, 건강 정보만 나누시는 분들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건강 정보뿐만 아니라 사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것들을 나누는 것은 참 좋고 선한 마음입니다. 또 그것이 큰 도움이 되고 또 필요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하지만 내 생각과 생활을 꽉 채우고 있는 것이 과연 하나님일까? 아니면 다른 것들일까? 돌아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것이 또한 보물이고 우상일 수도 있을 테니까요. 그의 장례식도 참 성대했습니다. 다윗성에 자기를 위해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들이 장사하고 많은 향품이 있었고 많이 분향들을 했습니다. 하지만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의 인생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요? 사실 우리 모두는 작심삼일일 때가 참 많습니다. 방법은 1년에 120번이라도 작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도 온 땅을 두루 살피시며 그 한 사람을 찾으시는 우리 하나님 앞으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